빨간 장미를 가장 마음에 드시는 한 분에게 전해주시면 됩니다.
아, 마음이 좀 맞았다는 면도 많고요.
저를 갖다 좋게 봐줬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되게 감사했어요.
노란 장미는 여자분들의 손에 아직 있습니다. 탈락시키고 싶은 한 분께 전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노란 장미를 두 송이 받으신 박우준 씨와 심정호 씨 두 분은 탈락자 후보가 되셨습니다.
너는 여기 남아있어도 누군가 끌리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
진짜 내가 특별히 마음에 두고 있는 이상, 이성이 없잖아.
음.
술 먹을 때 그게 습관이야, 내가. 거기에 대해서는 오해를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아, 이 사람이 그렇게 가식적이진 않구나.
여기 와서 여성관이 되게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 나는 이런 사람이다. 그냥 알려주고만 싶어요. 탈락을 해도 좋으니까.
아, 만약 탈락됐으면 우준이 탈락한 거잖아. 두 개. 두 개 받았잖아. 아무것도 못 받고. 와, 막 여기서 막, 막 올라오는 거야, 막 느낌이.
혜림이랑 대화 많이 안 해봤잖아. 얘기도 많이 안 했고. 나 아까 혜림이가 나한테 노란 거 줄 줄 알았어. 진짜 긴장했어. 진짜 바르, 바르르 떨었어, 진짜. 바르르 떨었는데 빨리 갔잖아, 얘가 화끈하게.
그 전에 제가 갖고 있던 좀 오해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혜림이가 좀 이렇게 무뚝뚝하고 그다음에 약간은 그 계산적이라 그래야 되나?
너 내가 너한테 노란 꽃 줄 거란 생각은 안 했어?
나 했어.
아, 진짜?
어.
나 진짜 노란 장미 네가 나 줄 줄 알았어.
아, 진짜 아니야. 내가 너한테 왜 줘.
왠지 모르게.
어, 근데 너랑 데이트한 애들한테 뭐, 너는 현준이랑 데이트했지?
응.
그래서 뭐 했어? 재밌었어? 이러면 나 뭐랬는지 알아?
어.
한 시간 동안 웨이트 트레이닝 얘기만 했대. 그 얘기 아니면 할 게 없어, 너는?
아, 옛날에는 솔직히 나 되게 잘했다? 그러니까 공통분모나 이런 거 화제를 되게 잘 찾아냈는데 이게 사람이 참 직업병이라 그래갖고
어. 나랑 있으면 어색하고 정적해?
<clears throat> 아니 그것보다는 아 그게 선입견이 먼저 있으니까 아 네가 좀 나를 좀 그렇게 생각한다.
아, 덩치는 커갖고 왜 이렇게 소심하니?
어? 아니야, 소심하지 않아. <laughs>
되게 때묻지 않고 진솔하고 그런 깨끗한 모습? 피부는 까마지만 마음은 하얀 그런 모습?
아, 너 솔직히 눈이 이뻐. 눈이 되게 이뻐.
내가?
어, 눈 작기 때문에 눈이 크고 이쁜 사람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근데 현준이랑은 데이트를 한 번도 해본 적도 없고 대화를 그냥 농담 외에는 해본 적이 없는데 근데 현준이가 좀 제 마음에 좀 들어온 것 같아요. 현준이가. 네.
어제 대화를 통해서 네, 좀 많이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조금.
오늘 아까 의외였고 너가 나한테 줄 거라는 거.
아, 난 네가 짐작을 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솔직하게 어.
수영장에서 맥주 한 잔씩 하면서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네, 역시나 느낌이 많이 편하고 얘기도 잘 통하고 뭐 나름대로 조금 약간 썰렁한 면은 있지만
어쨌든 내일 봐야 알지.
아마 결과가 좋을 거야. 뭐 좋게 생각해. 뭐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너한테 고마웠고 첫째는 오늘 빨간 장미 줄 거라고 난 생각을 못했어.
진짜?
그 생각을 못했어.
그러면 내가 노란 장미 줄 거라 생각했어? 여기 온 목적이 그럼 누구를 만나고 누구를 뭐, 뭐 호감이 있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자를 알고 싶어서.
사람을 갖다가 쉽게 만나고 싶지는 않아.
솔직히 바뀌고 있어요. 제가 그 오빠랑 대화를 많이 해서 솔직히 호감이라든 거는 없었던 건 아니었는데요. 오빠도 뭐 이렇게 나에 대한 얘기를 더 많이 해줬으면 하는데 그게 아니라 자기 여자친구 얘기하고.
제가 노란 꽃을 줬는데 저는 제가 미안해서 이제 사적인 감정은 없다 이렇게 풀려고 얘기를 했는데 오히려 내가 너한테 오해 살만하게 하고서 너한테 친근하게 다가가지 못한 점이 미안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표정이 되게 선하고 이렇게 좀 보호해줘야 될 것 같은 좀 눈물도 글썽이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이 저한테 많이 어필했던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소극적이라는 거. 먼저 다가가고 이래야 되는데 다가가기도 전에 그 사람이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단정지었던 거. 혜림이도 더 지켜보고, 지켜보고 싶은 친구가 됐어요. 그래서
그냥 편한 그런 약간 친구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냥.
호감은 되게 있었거든요. 이미지도 좋았고.
그냥 제가 너무 소극적이었던 것 같아요. 모든 거에 대해서.
가식적이진 않구나. 그렇게 오버하고 애교 떠는 성격은, 성격만 있었던 건 아니었구나.
그래서 뭔가 좀 약간 거리감이 느껴졌어요, 얘기하면서.
근데 저는 귀여운 스타일은 안 좋아하거든요, 솔직히.
나는 이런 사람이다. 그냥 알려, 그냥 알려주고만 싶어요. 탈락을 해도 좋으니까.
계속 여자친구 얘기만 하셔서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편하고 매력 있는 애 같아요.
나에 대한 얘기를 더 많이 해줬으면 하는데 그게 아니라 자기 여자친구 얘기하고
좀 보호해줘야 될 것 같은 좀 눈물도 글썽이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이 저한테 많이 어필했던 것 같아요.
다가가기도 전에 그 사람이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단정지었던 거. 혜림이도 더 지켜보고, 지켜보고 싶은 친구가 됐어요. 그래서.
길고 긴 하룻밤이 지났습니다. 아침이 오길 기다렸던 분도 계시겠고 아침이 오지 않길 기다렸던 분도 계셨을 겁니다. 하지만 예정대로 러브캠프 오 기 남자 이 차 탈락이 있겠습니다. 탈락자 후보 심정호 씨, 박우준 씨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제가 탈락이 될 가능성이 더 높겠죠. 왜냐면은 또 정호 형은 또 빨간 장미도 두 송이 받았잖아요. 근데 저는 빨간 장미도 한 송이도 못 받았고,
탈락이 된다면은 정호 형이 될 것 같아요.
어제 누구와 가장 많은 이야기를 나누셨습니까?
어, 저는 김혜진 씨와 가장 많은 이야기를 나눈 것 같아요. 혹시 제가 어쩌면 마지막 이번에 탈락될지도 모르는데 그래도 탈락되기 전에 더 알게 되고 호감도 어느 정도 더 쌓인 것 같고 그래서 네, 좋았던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여자 출연자들의 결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김혜진 씨, 운명의 장미를 그분에게 전해주십시오.
근데 우준이랑 되게 좋았어요. 그동안 많이 얘기는 못했지만 제가 우준이에 대해서 호감은 되게 있었거든요. 좀 의욕이 없어 보여서 프로그램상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서 선택했습니다. 또 정우 오빠에 대해서 오해했던 부분들도 풀린 이유도 있겠지만 사실 오해가 풀렸다고 해도 우준이가 조금 이미지가 더 좋았거든요, 저한테는. 근데 우준이가 어제 얘기했는데 희영 언니를 아직도 못 잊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글쎄, 지금은 막상 내가 진짜 내가 특별히 마음에 두고 있는 이상, 없, 이성이 없잖아.
누군가 끌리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 계속 남아있는다고 해도.
그러니까 내 스타일은 아니잖아, 누나가.
음. <laughs> 음.
희영이 누나처럼 이렇게 난 그런 귀여운 여자를 좋아하니까.
신희영 씨, 결정되셨으면 운명의 꽃을 그분에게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우진 같은 경우는 저한테는 이성보다는 그냥 편한 동생, 뭐 누나 같은 그런. 우진이 같은 경우는 마냥 동생 같고 그리고 내가 약간 소극적인 면이 있는 것 같고 해서.
지혜 씨, 결정되셨습니까? 그분에게 운명의 장미를 전달해 주십시오.
굉장히 좋은 친구라는 거를 알았는데 이성의 감정보다는 그냥 친하고 편하게 느껴져서 그런 결정을 내리게 됐습니다. 아, 진짜 이건 정말 아닌데 이렇게 하면 내가 정말 너무 못된 사람이 되는데 하는, 하는 생각이 들면서도 어쩔 수 없이 이성의 감정은 솔직히 들지 않았기 때문에 우준이한테 노란 장미를 주게 됐잖아요.
아, 물론 아까 현준이 형이 계속 아 진짜 막 슬퍼하더라고요. 제가 여기 와서 지금 계속 지금까지 현준이 형이랑 계속 룸메 방도 같이 쓰고 제 룸메이트거든요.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어저께도 제가 분위기 안 좋을 때도 제가 으쌰으쌰 하고 그랬거든요. 다. 여자 출연자들한테도 부담 갖지 말라고. 원래 때리는 사람이 더 마음이 불편한 거잖아요. 맞는 사람이 편하고. 그래서 다 부담 갖지 말자 그랬는데, 아, 제가 괜히 아까 주체를 잘 했어야 되는데 못 해갖고.
유혜림이 씨,
어제는 이렇게 좀 정이 우진이랑 많이 들어서, 우준이랑 많이 들어서 정우 오빠한테 줬는데요. 생각을 해보니까 우준이가 저번에 탈락한 희영이를 많이 못 잊어하고 캠프 생활을 즐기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우 오빠랑 어제 대화를 좀 해봤는데 제가 오해한 부분들도 있었고 해서 생각을 바꾸게 됐어요. 얘기를 해보니까 제가 알고 있는 모습과는 좀 틀린 모습도 많이 찾았었고, 우준이 같은 경우에는 희영이를 좀 못 잊어 해요. 얘기도 해요.
마음의 결정하셨습니까? 그러면 그분에게 노란 장미를 전해 주십시오.
많이 친해, 친해질 기회도 없었고요. 어, 솔직히 잘 어, 알아갈 시간도 없었기 때문에 드렸습니다. 그냥 어제 대화를 잠깐 나눴, 나눴는데 계속 예전 여자친구 얘기를 하면서 좀 그냥 듣기가 좀 이상, 좀 이상했어요. 예전 여자친구를 다시 만나고 싶은 것처럼 얘기를 하는 것 같고.
여자애들이 이 오빠는 약간 가식적인 것 같다. 그 얘기를 떠올리면서 어, 이 오빠 나한테는 어 막 좀 이렇게 자상하고 잘 챙겨주는 것 같은데 왜 딴 애들한테는 여자친구 얘기밖에 안 할까.
이렇게 해서 남자 이 차 탈락자는 박우준 씨가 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없으십니까?
음, 아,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요. 만약에 제가 이 러브캠프를 떠날 날이 있다면은 글쎄요, 지금이 떠날 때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네, 당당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진짜 여기서 잘 지냈고 후회 없고 그래도 좋은, 그래도 기분 좋게 생활 보낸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근데 진짜 지금이 제가 떠날 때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지금.
하지만 반전이 없다면 어떠한 이야기도 어떠한 영화도 관심을 끌지 못하겠죠. 러브캠프에 또한 반전이 있습니다.
진짜 예상 밖이었고요.
이거는 여지까지 러브캠프 캠프 생활 하면서 제일 반전이 있는 전체 모임이어서 제일 많이 놀랐었던 것 같아요, 여기 와서.
오늘 탈락한 박우준 씨는 동반 탈락할 여자분 한 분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아까 반전이라 그래갖고 한 번 더 뭐 살릴 수 있는 기회나 그런 거 준다는 줄 알고 마음이 다시 샥 풀렸다가 갑자기 또 <laughs> 연애와 동반 그 폭탄을 제대로 만든 거잖아요. 자폭하는 자폭.
사람을 시험하게 만들어요. 잔인해지는 것 같아요.
박우준 씨는 남자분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시고 마지막 데이트를 나누신 후 신중하게 결정하셔서 오늘 오후 이 자리에서 그 결과를 공개해 주시면 됩니다.
내가 될 수도 있겠구나. 제가 우준이랑 어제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남자들은 익명성이 보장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자들은 개인적으로 장미꽃을 줬고 빨간 장미도 줬고 노란 장미도 줬고.
동반 탈락이 있다고 반전이 있다고 얘기할 때 솔직히 우준이가 저를 뽑을 것 같은 거예요.
아, 진짜 동반 탈락 너무 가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솔직히 지금 다섯 명 다 진짜 매력적이고 괜찮은 이성, 여자들이에요. 근데 아, 진짜 선택하기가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놀랬지?
어, 무슨 일이야 갑자기.
어?
웬일이야 이거 갑자기.
아니, 안 놀랬어?
어,
내가 어제는 정우 오빠한테 줬다가 너한테 꽃 줘서.
어,
일단 분위기라기보단 일단 제가 어제는 정우 오빠한테 노란 꽃을 줬다가 우준이한테 꽃을 다시 줬잖아요. 그래서 그게 되게 미안해서 미안했어요, 우준이한테. 다른 사람에 비해서 많이 네가 희영이 때문에 힘들어하고 의욕도 좀 상실한 것 같고.
어, 어, 그치.
어, 그랬는데 정우 오빠랑 또 어제 내가 수영장에서 얘기를 좀 했잖아.
어,
근데 그 오빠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이 되게 좀 컸어.
어, 어.
그래서 어제 얘기하면서 생각을 이렇게 바꿨는데 너 미워서 그런 거 아닌 거 알지?
제가 진짜 특별히 이성으로 감정을 느낀 사람도 없는 것 같고, 저한테 진짜 이성적으로, 이성으로서의 감정을 느껴서 그렇게 대해준 사람도 없는 것 같고.
근데 풀었다, 나랑. 어? 풀었다. 뒤끝 없지? 막 십 년 동안 간직하는 거 아니야, 가슴속에? <laughs>
이랬나?
아유, 너 먹을 거야, 약해?
<laughs> 아, 농담이야, 농담이야.
<laughs>
아, 근데 너무 잔인하다, 이거. 어떻게 동반 탈락이야.
티비에서 볼 땐 몰랐는데.
어. 멋지게 이렇게 당당하게 이렇게 걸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걸어가면 멋있잖아, 그냥.
어.
네? 잠깐만.
<laughs>
<laughs> 이거잖아, 지금. 아, 저 이런 거 못해요. 어떻게 동반 탈락을 해요. 아.
니네끼리 회의를 하고 결정을 해서 하는 건 아는데 일단 줘야 될 사람은 너잖아.
그치. 그리고 또 그 사람은 또 영문도 모른 척 받을 거고.
아니야, 각자 찔리는 부분 한두 번, 한두 개는 있을 거야, 나도. <laughs> 근데 여자는 희영이가 지금 들어온 지 이틀밖에 안 됐고 데이트, 응, 데이트도 누구 몇 명이랑 못 했잖아.
얜 누구다, 이제 거의, 어, 어. 이틀도 아니지? 응.
그래서 많이 불안해하는 것 같더라, 희영이가.
아무래도 지금 새로운 희영이가 자기는 아직 좀 분위기 적응도 다 못했고 남자애들이랑 얘기도 많이 안 해봤고 그래서 많이 불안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탈락하신 분한테 자기 이상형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너 이상형 그렇게 있다면서 근데 여기서 또 그러면 가식적인 거 아니냐. 난 그런 생각도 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애가 말이 없더라고요. 너무 미안해서.
어제 밤에 우준이랑 또 얘기 많이 했거든요. 우준이 보면서 아 정말 역시 정말 좋은 애구나 생각했고, 뭐 우준이가 그것 때문에 저를 저한테 많이 실망을 했, 해서 저를 뭐 동반, 예를 들어 동반 탈락시킨다고 한다면 어쩔 수 없는 뭐 그런 거겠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많이 실망했지 아까.
응? 실망?
어.
글쎄 뭐.
복수할 거야? <laughs> 어차피 여기는 서바이벌이고 게임에 집중할 수 있는 사람이 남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근데, 근데 누나가 진짜 진짜 정에 이끌리지 않고 잘한 것 같아.
음. 우준이가 실망을 해서 저한테 그런 식으로 한다고 해도 저는 그렇게 기분 나쁘거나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그 친구한테 상처를 먼저 준 거잖아요.
왜 우재
음.
뭐 데려가고 싶어?
아, 근데 진짜 너무 부담된다 이거. 나 그냥 편하게 나 혼자 가고 싶었는데, 아 근데 두고 대화한다는 생각을 하니까 아, 너무 부담돼 지금.
그냥 부담 갖지 말고 호감 안 가는 사람한테 가.
음. 근데 솔직히 지금 호감이 안 가는 사람이 있긴 하다?
음, 누구?
희영 누나.
누구?
희영 누나.
음.
사고방식도 약간 좀 우리랑 좀 다른 거 있잖아. 유학생이고. 그래서 얘기하다 보면 약간 좀 거리감도 좀 느껴지지 않아, 근데? 희영이 누나 캐나다 유학생이잖아요. 얘기를 해봤는데 약간 좀 진짜 우리나라 사람이랑 약간 좀 다르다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뭔가 좀 유학생 그런 느낌이 왔고, 그러니까 사고방식 자체도 약간 좀 다른 면이 있어요.
나 있잖아. 솔직히 내가 될 것 같아. <laughs> 탈락.
근데 너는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게 네가 맨 마지막에 투입되고 며칠 안 됐잖아.
어.
남자 뭐 얘기를 다 데이트해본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생각 드는 걸 수도 있어.
나 여기서 열심히 하고 싶은데 만약에 우중이가 나를 선택하면 그런 기회가 없잖아요. 여기까지 왔는데 제 자신이 처량하기도 하고 또 우중이한테도 미안한 것도 있고
우준이한테 미안한 마음에 나도 마찬가지로 어제 데이트하고서 어제 나 노란 장미 주고 오늘도 탈락 시켰는데 너무 얼마나 미안한데.
아 근데 그 나는 번복했잖아.
나도 번복했잖아.
음.
그래서 뭐 지네 뭐 이제 어차피 정우 오빠가 남을 것 같으니까 지네 유리한 대로 저렇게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서 우리를 좀 가식적으로 보면 우리가 뭐 번복을 한 사람이 될 것 같기도 하고.
며칠을 본 게 그 중요한 게 아니고
음. 그냥 첫, 뭐, 첫 느낌?
사람이 필이라는 게 있는데 희영이라는 애는 뭐 뭐랄까 그래 물론 짧게 봤지만 앞으로 계속 봐도 그 필이라는 게 느껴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 나는.
음. 아 형은?
어.
음.
어떻게 사람을 첫인상만 보고 사람 겉만 보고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저랑 대화도 열 마디도 지금 안 했는데.
세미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성으로서의 호감은 안 느껴지는 것 같아.
음. 현준아, 쌤이 얘기하겠다.
쌤이 얘기나.
어, 형 아, 아, 형 그래도
어쩔 수 없지 뭐. 하지 마.
아 근데 쌤이 누나는 그런 것 같아요. 좀 약간 좀 저랑 좀 비슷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좀 내성면, 내성적인 면도 많고 소극적인 면도 있고.
그러니까 쌤이는 좀 소극적이다 보다 성격상 우리랑 좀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해. 이런 분위기에서는.
음.
그치?
그건 맞는 말이지 뭐.
네.
그거는 이제 나야 나하고 이제 호감을 좀 교류하는 상태니까. 어, 그렇지만은 뭐 지금 이 자리에서 얘기하는 거는 주제가 그거니까 그거는 뭐.
쌤이 너는?
나? 나도 내가 탈락될 것 같아.
왜? 왜?
누구나 탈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만약에 제가 탈락이 되면 어쩔 수 없이 탈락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남자랑 얘기를 했었는데 그 후보에 누나가 있었거든.
저는 저 나름대로 준비 많이 했는데 그게 어필이 잘 안 된 것 같네요.
마음의 결정은 하셨습니까?
네, 가장 매력이 다른 분에 비해서 더 없었던 것 같아요.
한 명이 탈락하면 다른 한 명이 입소할 것이라 예상을 하셨을 것입니다. 이곳 러브캠프에 새롭게 입소하시는 남자 출연자 임금용 씨를 소개합니다.
오늘 러브캠프에 입소하게 된 임금용입니다.
많은 여자분들이 호감이 갈 수 있는 그런 꽃미남 스타일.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 그래서 성격까지 좋다면 얼굴 잘생겼겠다. 잘생겼으니까 당연히 호감형이라서 이렇게 좋게 봤어요.
이렇게 웃는 것도 예쁘고 제 스타일에 가까웠는데 얘기해보니까는 괜찮은 사람 같았어요.
저 오기 전까지 좋아하는 마음에 드는 한 명을 좋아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쪽에
제가 적극적으로 대시하고 애정 공세를 펼쳐야죠.
리얼 스캔들 러브캠프 오 기는 에이파모사 리조트, 이플래닛, 매직홀, 하나티비, 동서식품 보리수가 함께합니다.
Snow is falling from the sky in the middle of July. Sun was shining in my eyes again last night. Alarm goes off without a sound. The silence is so loud. Something isn't right. Footsteps echo down the hall. No one's there at all. Dial your number, but your voice.